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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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나의 유튜브와 쌍용사에 도움을 주시는 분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 유튜브에 도움을 주시는 분 김정복, 김경수, 허민아, 금미정, 금미검, 금민주, 고한빈, 조원내, 안성대, 권정기, 이덕순, 안명상, 안종배, 조명심, 한슬기, 한세인, 이정인, 이승원, 김정, 구경미, 윤훈석, 임민선, 윤채희, 윤찬영, 금미검, 이태윤, 이정인, 이승원, 이정원, 이수민, 이유준, 박미소, 유진아, 유민, 유민서, 조희순, 이강욱, 이강미, 이경렬, 금미정, 금미검, 권민주, 배신영, 배준학, 박행자, 권태코, 권미정, 허동해, 김혜수, 허송현, 이정민, 이태윤, 이승원, 한, 음, 조명심, 한설기, 한세인, 이상호, 이현희, 이대훈, 아, 이상은 유튜브에 에, 에, 도움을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부터는 쌍용사에 에, 에, 같이 발언한, 어, 정초기도에 발언한 분들 축원을 해 올리겠습니다. 경산시 백천동 중앙아파트 백사 동 팔백팔 호 도서영, 전영주, 전서영, 이학건, 이지용, 이태영, 어, 자인면 서부동에 서불대 안병희, 전옥수, 안, 안주환, 안동환, 안명숙, 안성민, 안서현, 신은정, 안재희, 어, 자인면 유록, 유록리 이백팔십칠 번지 신오철, 백예련, 신동환, 신혜정, 신이지영, 신영민, 정갑선, 부산시 금정구에 계시는 김정복, 허민아, 김경수, 음, 행복이 가득한 효소, 경북 어, 경산시 장산로 일길 의오 행복이 가득한 효소, 김정, 구경미, 에, 보채, 자인면 유록리 설청로 칠백오십사 번지 옥연식유식당 배기현, 어, 배준학, 배신영, 김남희, 어, 김혜민 보채, 경산시 평산동 어, 십 번지 최선진, 배기순, 어, 최승훈, 최두환, 최은정, 최정환, 어, 우수진 보채. 어, 경산시 사동 초원파크 오백사 호 이창수, 배현순, 이영재, 이상열 보채. 경북 경산시 풍기읍 소-, 소백로 팔백팔십구의 사 엘리시온 백일동 오백일 호 홍성균, 윤은희, 윤희연, 홍서인, 홍지우, 홍정훈, 김숙희 보채. 경, 경, 경기도 의정부시 영, 영, 용민로 삼백사 어, 반도 유보라 오백오 이천백일 호 최창열, 윤성민, 최유, 최유준, 최보겸 보채. 자인면 서부 일, 이 윤병욱, 장난현, 윤소영, 윤승민, 홍상군, 홍서인, 최창열 보채. 서부동 현미당원 홍성균, 윤, 윤희연, 홍서인, 홍지우 보채. 자인면 서부동 윤병욱, 장관, 장난현, 최창열, 윤성민, 최유준, 장태현 보채. 경기도 풍기읍 소백로 어, 엘리시온 백일동 어, 오백일 호 홍성균, 윤희연, 홍서인, 홍지우 보채. 계남 일이 오백칠 번 이영길, 김태윤, 이재건, 최은희, 이주호, 이정호, 이재국 보채. 이현정, 이지연, 이민호 보채. 계남동 윤호선, 김기조, 임수미, 김준희, 김다희 보채. 자인면 은혜로 이백사십사 길 손영근, 이숙자, 손민기, 박한희, 손도희, 손지연 보채. 에, 자이, 남사면 인흥동 삼백사십칠 번지 한상무, 한종분, 한성국, 김기현, 한원철, 한정욱, 한정원, 손지민, 한기범, 한, 한도경, 도경보채. 어, 수원시 팔달구 영, 영, 영통 일동, 어, 영통동 일공오이의 이 번지, 에, 어, 자면 유롱리 삼사의 사 최분덕, 한영수, 한성진, 한승환, 한성춘, 한창, 한창열, 고미경, 한성석, 한지우 보채. 어, 중촌 천북길 칠의 사 이, 송금자, 이상은, 이상원, 한명수, 이혁은, 이정건 보채.
계남 일이 박수정, 이정숙, 정문자, 박재희, 박민희, 서정영, 어, 전, 어, 천현경, 박재훈, 박서영, 박은영, 박나영, 박민영 보채. 경산시 장산로 행복비 가득한 효소 김정, 구경미 보채. 에, 대구 수성구 청수로 이백오십칠 회 천삼백이 동 어, 백오 회 황금, 캐, 황금동 캐스 골드파크 윤훈석, 임민선, 윤찬영, 윤채희 보채. 서부 일, 서부 일길 십이 사 남남경, 정두선, 남덕천, 남, 김봉희, 남형진, 남영진 보채. 대구시 달서구 어, 장기로 신양빌라 A동 오백, 오백이 호 이, 이경렬, 조이순, 경북 구미시 산동면 중흥 S클래스 백, 천십삼 동 이가, 이강욱, 어, 정희경, 이규환 보채. 강원도 원주시 어, 무실로 사백십오 세 명 라첼 이 차 이백삼 동 천이 호 어, 이강미, 강다인 보채. 강민, 이강미, 강다인 보채. 경북 경산시 원효로 삼십육 길 사, 사십육 창신 백조 일 차 백이 동 삼백이 호 배원율, 황춘길 보채. 에, 방, 어, 경기 자인면 서부동 박명상, 정기종, 김현주, 정현수, 정현석, 박명상 보채. 자인면, 음, 자인면 중천동 어, 어, 서른빌라 백일 동 최정영, 이종진, 이종열, 최연숙, 이채연, 이채, 이, 이채연, 이채현, 조현순, 이정후 보채. 자인면 서부동 서부 일이 십이에 십삼 번지 정대건, 예, 정대건, 이달옥, 정혜경, 정리한, 정은혁 보채. 경산 자인면 서부 일길 십이 일 정군자, 최우석, 김은아, 최지연, 최지호, 최지한 보채. 경북 어, 구미시 고아읍 우로 푸르지오 아파트 A동 백팔 동 오백삼 호 최재석, 임지선, 최선, 최호연 보채. 부산시 수영구 광안, 광안해변로 삼백팔십육 롯데 캐슬 아파트 백일 동 천칠백일 호 최윤석, 김태현, 최홍준 보채. 서부이동 사에 십이에 육 어, 심춘자, 유진석, 박명순, 윤세은 보채.
어, 어, 본동 백이십일 길 오십일 자인면 어, 원당리 양진갑 장세도 박현정 장우진 장성호 형진 장세호 황경애 장영진 보채. 음, 남, 남사면 하대 하대동 이강호 김순조 이훈 이수경 이수현 장은수 이영찬 이승환 보채. 원당동 백도상 백원상 백성원 윤태선 보채. 경산시 진량읍 당곡동 김민준 김상도 김상철 박은주 허근영 김민희 이원란 김지연 김동현 김준현 김수현 김규리 김규린 보채. 어, 사월동 백오십칠 번지 예, 남성 사월동 백오십칠 번지 박선호 어, 김창덕 박남수 전수경 박나경 박나현 박봉주 노현주 박서현 보채. 계남동 계남일 오백이십칠 번 김상훈 김상혁 김진희 김진영 이영윤 이태춘 이태춘 이상민 이영규 김기범 김, 김민수 김태윤 보채. 경산시 자인면 원당길 십이 이성구 이성 이순정 이영 이창희 이한희 이우기 이필이 이박 박지혜 박시경 이주형 이수영 보채. 원당동 십이 번지 이성구 이성 이형희 이창희 이한 한희 이욱희 이순정 이순경 이다은 이연비 이, 이연비 이 이혜린 이세영 이수영 이규영 고임선 박안초연 음, 오재경 박지혜 이필수 이수보채. 남산 사월동 이십일 번지 박영산 백기양 이미경 박민기 박준성 박순찬 이성희 박기태 박수경 보채. 어, 나머지 카드는 다음 어, 번에 또 다시 연이어 읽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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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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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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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아, 나의 유튜브에 도움 주시는 분, 아, 금미정, 금미검, 금민주, 어, 고함진, 조원내, 에, 안성대, 금정기, 이덕순, 안명상, 안종배, 에, 광주에 계시는 조명심, 한슬기, 한세인, 이상호, 이현희, 이대훈, 이성원, 이정원, 이수민, 유유준, 박미소, 유진아, 유민서, 박영자, 금태고, 금민정, 조희순, 이강욱, 이강미, 이경렬, 김정, 구경미, 윤은석, 임진선, 윤채희, 윤찬영, 어, 이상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아.